아홉 번째, 자, 1억 원 미만의 소액 증권 투자자들에게 증권 거래세 면제하죠? 증권 거래를 활성화해. 그러니까 소액 투자자들 증권 조금 내는데 세금 떼고 하니까 적자 많죠? 이게 2300만 명이 증권예금 통장을 가지고 있어요. 그들이 증권거래세에 시달리고 있어요. 알겠죠? 거기 거래세가 안 나가면은 그걸 많이 이용하게 된다니까, 주식에. 요것도 샀다가 팔고 요것도 샀다 팔아보고 그러잖아.
맞아요.
근데 세금이 있을 때는 이게 기분 나쁘단 말이야.
<laughs> 맞아요.
그래가지고 이제 이 고액 주식들이 자주 팔리면은 은행 돈을 안 빌려도 사업을 할 수 있잖아.
아,
이렇게 은행 자금을 증권으로 끌어들이는 거지. 그래야 우리가 건전한 주식이 주식시장이 활성화되도록 지금보다 한 10배 정도 활성화돼야 돼. 그러면 우리 주식시장이 건전해져요.
지금보다 10배면 세계 주식 시장의 한 20%네요?
그러니까 아주 건전해지면서 이 사람들이, 기업들이 도산이 줄어들어.
예. 와, 예.
기업이 많이 좋아지죠.
어. 이 증권거래세가 없어지면 진짜로,
증권을 매매해가지고 자금을 조달하는 기업이 늘어나게 돼. 그러면 여신이 좋아지잖아.
예.
남을 이해가죠?
예, 지금은 손해를 봐도 증권거래세까지 내야 되잖아요. 어, 이런 것도 방지해 주시고,
자금 자본시장이 건전해져. 그러니까 주식 위주로 국민들 주식을 투기 목적으로 하잖아.
예, 예, 예,
그때는 주식을 사람들이 많이 은행에 돈 넣어봐야 이자가 없잖아.
예, 예.
이제 은행을 무이자 정도로 내려간단 말이야. 제로 금리가. 그럴 때는 사람들이 어디에 많이 나오냐? 주식.
네, 맞아요. 주식.
주식은 올라갈 수가 있고 내려가더라도 그게 또 올라갈 가능성이 있고 하니까 계속 주식에 투자를 해서 기업이 돈을 구하도록 해야 돼.
예. 아, 예. 어,
그러면 부채가 없어요, 기업이.
예, 예.
기업도 부채 비율이 낮아져. 금융권에서 돈을 빌리면 부채 비율이 올라가.
맞아요.
근데 주식으로 하면은 부채 비율이 줄어들어.
아, 그러네요.
그러면서 주주 회사 사장이 상당히 민주적 경영을 하게 돼.
예,
주주가 생기니까. 근데 사장 지 오너 다 해먹으면서 돈을 많이 빌렸다. 그럼 그 회사가 건실하지 못합니다. 여러 주주가 주식을 막 사고 회사가 생기면 대표이사가 굉장히 입지가 좁아지면서 아주 민주적 경영을 하게 됩니다.
예, 예.
기록도 철저히 하고. 주주들이 늘어났으니까. 그 대신 이자는 안 나가. 배당금은 마진이 없을 때는 안 줘도 되는 거야. 그래. 그러니까 은행은 이자를 무조건 줘야 돼.
어, 마진 없으면은 배당금 안 주면 되는 거네요.
그러니까 안 줘도 되는 거지. 5년간 안 줘도 되고, 뭐.
예.
그래, 그래.
근데 은행에 빌렸을 때는 무조건 이자 내야 되는 거니까.
아, 이자 내기 되지. 그렇게 경매도록.
예,
주식 위주로 해서 기업들을 운영하게 하는 데 되는데 지금 이 은행들이 자꾸 목마른 놈 물 먹게 만들어.
예,
계속 돈을 빌리도록 구조를 만들어. 주식시장을 죽여. 그리고 주식시장은 돈 날리게 만드는 거야.
예.
왜?
막 있다가 말이야. 자기들 주식을 갑자기 말이야. 주식시장을 교란시켜. 금융권이. 왜 그러냐? 대형은행들이 주식시장을 자꾸 죽여야 이 개미 투자자들이 쫄딱 망해가지고 은행에다 돈을 넣지.
예.
그러니까 이건 주식시장이 재밌어 막 그걸로 몰리면 안 되잖아. 그러니까 금융권 회사들은 계속 주식시장을 공격하는 거야.
금융기관들이 그래서 막,
기관 매수제를 폐지해야 돼요. 그러니까 이 기관 매수, 뭐 기관 매수제도를 해도 가지고 그냥 갑자기 기관 투자자들이 왕창 투자를 해버리고 왕창 빼버리고 이래가지고 뭐 개미 투자자 하루아침에 절단나게 제도를 만들어놨단 말이야.
아,
그러니까 언제나 불안한 주식시장을 만들어주는 거야.
예. 아,
이러면 돈, 금융권으로 그것도 돈을 빌릴 수밖에 기업들이. 그러니까 요거는 은행의 하나의 고단위 전략이야.
예.
은행들이 주식시장으로 사람들이 돈을 구하지 못하게 은행이 망하니까. 그래서 이게 은행과 주식시장 증권사회의 대규모 전쟁이 지금 붙어 있는 거야. 주식시장이 잘 돼버리면 은행은 융자가 안 나가.
예.
대기업들이. 뭐 증권 주식회사에서 돈을 모아버린단 말이야.
어, 어, 네.
주식이 호황이 돼버리면 금융시장은 팔이 날리는 거야. 이러니까 이 애들은 뭘 하냐. 뭐 그냥 갑자기 그냥 엄청난 주식을 팍 사버리고
어,
기관 매매를 해버리고. 그러면 말이야, 그거를 원래 안 해야 개미 투자자가 안 망하거든.
네, 맞아요.
그래가지고 뭐 갑자기 그냥 대규모로 사버리거나 내놔버리고 그냥 주식이 팍 떨어져가지고 그냥 <laughs> 개미 투자자들이 거지가 되고, 야, 그러다 투자 못하겠다 이래가지고 다 중소기업들이 주식으로 돈을 못 만들어.
예.
불안해. 그래서 이걸 그 제도도 내가 뜯어고칠 거야. 기관 매매 제도도 바꿔야 돼.
어, 어떻게 예.
예고 없이 예고제지, 예고제.
예고제로?
예고제로.
어,
언제쯤 얼마를 우리가 팔 거다. 이제 예고제를 미리미리.
오,
갑자기 저녁 5시 증권시장 마감할 때쯤 돼서 그냥 확 주식을 내놔버려. <laughs> 확 매입해버려. 값이 확 떨어지잖아. 그러면 대량 매입을 해버려. 아, 나쁜 놈들이야. 그래서 이거는 은행과 주식시장의 싸움은 끝이 없어.
예.
이게 가능하단 말이야. 내가 야, 임마, 너가 그런 짓 하지 마.
예.
건전한 기업을 만들면 너무 은행 금융권 너가 좀 임마 그렇게 하지 마. 이렇게 해야 되는데 이게 전부 뇌물을 받아 모으니까. 아, 나는 기업이고 뭐고 우리나라를 살릴 수 있는 모든 비책을 가지고 있어. 개인들이 막 외국인 욕하고 막 이 자식들이 갑자기 기관 매수를 하니까 정권 예고제로 해가지고 그것도 하루아침에 대량 매입과 이건 어느 정도 제한을 주는 거야.
이거를 예고제로 바꾼다? 오, 네네.
이 자식들 말이야.
예,
군인공제조합 자금이 700조가 있어. 가만히 있다가 말이야. 저쪽에서 누가 은행에서 야, 이렇게 좀 해주라.
예,
<laughs> 말이야. 저쪽에 주식을 그냥 기관 매도를 해버려. 갑자기 이렇게 주식이 올라간단 말이야. 이 짜고 치는 고스톱들이야 이게. 야, 너가 가지고 있는 주식 팍 내놔버려.
예.
<laughs> 급매물로 말이야. 아, 이런 주식시장이 그냥 개판이 돼버려. 이제 이해가지?
예, 이해 갑니다.
두 번째는 이 주식 시장에서 이게 참 수익 구조를 개인들이 형성하기가 상당히 힘들거든요. 그런데 이제 특히나 이제 어떤 제도가 있느냐면은 외국인이나 기관들이 이 주가를 떨어뜨려서 수익 구조를 형성하는 그 공매도 제도가 있거든요. 근데 이제 이거는 주식이 없는 주식을 대용해서 그 주가를 떨어뜨리기 때문에 신용이 제일 우선이 되다 보니까 외인하고 기관밖에 쓰지를 못해요. 그러니까 이 개인들은 너무나 억울하고 수익을 좀 나서 주가가 좀 올라가려나 하면 개인들이 달라붙으면 주가를 막 이렇게 떨어뜨리는데 이 부분은 총재님께서 향후에 뭐 어떻게 주식시장에서 좀 대처할 그런 생각을 가지고 계신지.
나는 주식시장을 일반 금융권을 이제 위축시키고 주식에서 국민들이 돈을 주식에 많이 투자할 수 있도록, 그리고 주식을 팔아서 돈을 쓰도록, 주식을 많이 가지고 통장보다는 주식으로 돈이 몰리도록 할 거거든.
네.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그래서 아까 말한 대로 나는 그
공매, 예, 예. 영조.
거래세를 없애버려요.
아, 예.
거래세가 있으면 안 돼요.
음,
국민들이 주식을 통해서 자유롭게 주식 거래하고 손해보더라도 주식을 거래하고 싶은 의욕이 생겨야지.
예.
손해봤는데 또 거래세까지 내라.
아, 그래요. 그러면 엄청 그 주식 하시는 분들이 유리한 조건.
일정 금액 이하에 10억이면 10억 이하의 주식 거래에는 거래세를 없애버려요.
예, 예. 음, 예, 예.
재벌들의 거래하고는 다르잖아.
그렇죠.
그러면 소액 투자자들이 거래세가 없기 때문에 무슨 이제 자유롭게 거래를 하면서 주식시장으로 돈이 몰리고, 그러니까 그래서 그 주식에서 기업은 돈을 은행보다는 주식에서 돈을 꺼내고, 주주 일반 사람들은 그 주식 시세에 오르내리면서 재미를 보게끔 이렇게 해주면은 이 금융이 자동으로 활성화돼요.
맞습니다. 예, 예, 예. 음, 예, 예. 예, 예. 훨씬 더 활성화, 맞습니다.
그래서 주식시장을 활성화하는 방법을 모르고 있어, 이 사람들은.
맞습니다. 근데 아까
내한테 와서 진작 이런 걸 물어봐야지.
그 공매도 제도는 그러면 어떻게
공매도, 그러면 이제 공매도 제도는,
기관이나 외인들이 많이 가지고 활용하는, 예, 예.
그 공매도 제도는 점차적으로 피해가 없도록 변경시키면 되는 거예요.
그게 좀 수수료가 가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정부와 이렇게 약간 공생관계로, 예,
아, 그래서 나는 그때 그 공매도 제도를 내가 없애기 위해서 내 공약에 나와 있어요.
예. 아, 그렇습니까?
그 이미 만들어 놨지.
아, 그래요?
국민연금을 폐지시키고, 무슨 말인지 알죠?
아, 맞아요. 예, 예.
국가가 연기금을 너무 많이 가지고 있어. 그걸 가지고 그런 데다 이용하고 있어.
맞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그 연기금들이,
그건 누가 하냐면 국가에서 하는 게 아니라 그 임원들이 지 성과 올리려고.
음,
그런 데다가 막 공매를 해가지고 공매도 제도를 이용해서 그 자기들 손실 본 걸 메꾸고 막 이 짓을 하니까 그 많은 거대한 자금이 뭉쳐 있는 걸 없앨 거야.
음, 예, 예. 아, 그렇죠. 예, 예.
아시겠습니까? 그래 국민배당금으로 매번 예산에서 그냥 국민배당금 주고 앞으로 점점 지금 연금 타는 사람들은 계속 주지만은 그 일부는 남겨놔가지고 연금을 받아야 될 사람들은 두지만은 새로 연금 드는 사람들은 이제 국민배당금으로 다 바뀌어.
예, 예. 예, 예. 예. 아, 그렇네요. 예, 예.
알겠죠? 그래서 아주 안정적인 국가 운영을 하고, 그러니까 우리 자본주의는 원래 은행 융자보다는 주식을 통해서 자금을 조달하게 돼 있어.
예, 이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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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맞습니다.
기업들이.
예, 예.
근데 이건 주식을 통해서 자금을 모으려 안 하고 융자를 받아가지고 회사를 운영하려 하다 보니까 회사가 어려워지는 거예요.
예.
점점.
그렇죠. 이제 주가가 좀 잘 이렇게, 뭐 이렇게 활성화되면은 이렇게 기업에서 유상증자를 하면, 예, 예.
활성화돼서 유상증자에서 주식으로 자금을 모아야 되는데 주주들을 끌어 모아야 될 텐데 기업은 인기가 없으니까 융자로 그냥 왕창 받아가지고 그 고비를 넘기려고 하니까 주주들은 기업을 외면해버리고 이게 자본주의는 몰락하는 거야.
맞습니다. 예, 예, 예. 그 전환사채를, 예. 맞습니다. 사채를 돌리고. 예, 맞습니다.
그래서 그 자본주의의 선순환 정책을 제대로 운영하는 정치인이 없어.
음.
그래서 나는 그걸 전체 꿰뚫고 있단 말이야.
예, <laughs> 예,
꿰뚫고 있으니까 대한민국 경제 살리는 건 내 손 안에 그냥 간단해.
예.
그러면 뭐 대한민국 주식이 <laughs> 세계 날개 돋쳐.
아, 그렇죠.
어? 그래. 그렇게 되려면 허경영 시대가 오긴 와야 되겠다.
예. <laughs> 그러면,
<laughs> 나는 그냥 전체를 한눈에 보고 앉아있고, 이 우리나라 증권거래소장이나 주식하는 사람들은 이건 완전 개미 두뇌야, 개미 두뇌.
예. <laughs> 그래서, 예, 예.
판을 크게 키워야, 파이가 커야 뭘 먹을 거 아니야.
맞습니다. 예, 맞습니다.
양적완화.
예. 그러니까 사실 어떻게 보면은 우리나라 2000년대 그 묻지마 시장에 한번 왔었거든요. 정말 그때는 그 뭐 2,000원짜리 주식이 뭐 한 3개월, 6개월 만에 36만 원을 간 적도 있어요.
그래.
예, 그런 어떤 시장에 한번 좀 와야만 되는데, 예,
그거는 경기가, 그거는 내 같은 사람이 대통령이 되자마자 그냥 일어나게 돼 있어.
예,
돈이 남아도니까 매번 국민배당금이 300만 원씩 두 부부가 나오잖아.
예, 맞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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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야, 주식 사자 뭐 이거.
<laughs> 예.
부동산은 이제 재미없고 돈을 우리 국민이 재미가 없어.
아, 앞으로는 부동산은, 아, 음,
부동산 시대가 가잖아. 그럼 우리 국민은 어디에 재미를 느끼냐면 주식에 은행에 넣지 말고 주식에 넣어야 우리나라가 은행 이자 부담이 없이 기업인들이 살아요.
예, 예, 음, 예, 어, 예, 예,
무슨 이야기겠죠? 그래 이 주식의 활성화가 되면은 이게 건전한 자본주의야.
음, 아, 그렇네.
무슨 말인지 아니? 근데 이게 우리 국민들은 그걸 모르고 주식에 돈 투자하는 걸 지금 도둑놈들 뭐 돈이나 투자해 먹으려 하는 거 하는데 기업에 자꾸 주식을 많이 사람들이 사게 되면은 우리 기업이 건전성이 높아져.
예, 예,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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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다음에 이제 우리 허총재님이 그저 다음 대통령에 나오면 주식 투자하시는 분들 상당히 예, 재밌겠는데요.
<laughs> 아, 상당히 재밌지. 문제는 그때는 갑자기 주가가 막 폭등하고 난리 나시. 그때는 아마 상상을 못할 정도일 거예요.
아, 아니 너무 감사드리고 예.
한국 주식의 미래는 허경영 손에 달렸다.
아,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이제 경제만 봐. 당파 싸움 그만. 아예 국회를 해산해버릴 거야. 나라 망친 놈들 싹 다 정신대로.